오늘은 형사사건 절차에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구치소, 교도소, 그리고 유치장의 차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뉴스나 드라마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이지만 막상 정확히 무엇이 다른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유치장이란 무엇일까요? 유치장은 경찰서 안에 있는 임시 구금 공간입니다. 범죄 혐의로 체포된 사람이 조사를 받는 동안 또 구속영장이 발부되기 전까지 잠시 머무르는 장소죠. 즉, 정식 재판을 받거나 형이 확정된 사람을 가두는 곳이 아니라 수사를 위해 잠시 구금하는 곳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구치소는 언제 가게 될까요? 유치장에서 조사가 끝나고 검찰이 구속을 청구해 법원이 영장을 발부하면 구치소로 이동합니다. 구치소는 흔히 미결수 전용 교도소라고 부르는데요. 그렇다면 교도소는요? 아직 재판이 확정되지 않은, 즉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되는 상태의 피고인들이 주로 수용됩니다. 또한 형이 확정되었더라도 교도소로 이송되기 전까지 잠시 머무는 장소로도 쓰입니다. 교도소는 말 그대로 형이 확정된 사람이 수감되는 곳입니다. 교도소에서는 단순히 가두는 것에 그치지 않고 교정 교화 프로그램, 직업훈련 등이 운영되며 재범을 막고 사회 복귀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법원에서 금고형이나 징역형 이상의 자유형이 선고되면 이곳에서 복역하게 되죠. 또 종류도 다양합니다. 일반 교도소는 성인 남성이 대부분 수감되는 곳, 여자 교도소, 소년 교도소, 직업훈련 교도소, 개방교도소 같은 특수시설도 있습니다. 세 곳의 차이를 정리하면 유치장은 경찰서 안에 있는 임시 수감 공간입니다. 구치소는 재판 전후 구속 피의자 피고인을 수용하는 곳입니다. 교도소는 형이 확정된 죄수가 복역하는 곳입니다. 즉 사건 초반에는 유치장, 구치소, 교도소 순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론입니다. 형사사건에서 구치소, 교도소, 유치장은 역할이 뚜렷하게 다릅니다. 혹시 가족이나 지인이 구속되어 어디에 수용되는지 혼란스러우시다면 이 구분을 아시면 이해가 훨씬 쉬울 겁니다. 또한 구속 여부와 수감 장소는 결국 재판 결과와 직결됩니다. 억울하게 기소되었거나 의견서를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의하시길 권합니다. 형사사건 관련 피고인 의견서 작성이 필요하다면 영상 고정 댓글에 안내된 형사 전문 법무사 사무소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